저희는 이제 식품회사는 아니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회사다 보니까 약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개인 맞춤 디지털 헬스케어나 푸드테크 쪽 관련된 동향들하고 저희가 진행했던 업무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 이런 것들을 좀 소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는 2009년도에 인공지능 회사로는 최초로 코스닥에 상장한 그런 회사입니다. 25년 동안 그 HCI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음성인식이나 음성합성, 문자인식, 필기인식 이런 HCI 기술을 이제 개발할 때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을 해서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기술들을 최근에는 헬스케어나 교육, 자동차, 메타버스 다양한 산업군의 융합사업으로 같이 사업을 확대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그 의료기기 제조사 두 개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시너지 내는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최근에 개인 맞춤에 대한 트렌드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건강에 대한 관심은 계속 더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이제 가지고 있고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아프면 병원 가고 이런 거에서 자기가 어디가 좀 안 좋고 어떤 게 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스스로 좀 찾아보고 또 거기에 맞춰서 필요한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먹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서 챙겨서 먹는 self medication 이런 트렌드들도 생겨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운동을 한다든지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하는데 이런 것들을 너무 힘들게 하게 되면 이제 오래 못 하잖아요. 즐겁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healthy pleasure 이런 트렌드도 나오고 점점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과 개인 맞춤에 대한 어떤 필요성들이 생겨나고 있고, 기업들도 이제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개인 맞춤 서비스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 관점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은 최근에는 개인 건강에 대해서 정량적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휴대폰, 웨어러블 디바이스, 건강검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 결과 다양한 그 건강 데이터들을 수집할 수 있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그냥 당뇨 환자 하면은 어떤 처방 이런 식으로 천편일률적인 어떤 처방이었다면 요즘에는 세그먼트들을 세분화해가지고 각 세그먼트별로 적절한 처방, 맞춤 처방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기업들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유통 같은 경우도 제품을 판매할 때 기존의 유통 채널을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온라인 채널을 활용해서 개인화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개인을 좀 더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상품을 제공하는 DTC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도 계속 이제 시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용자도 좀 생각해 보면요. 과거에는 어떤 세그먼트에 상품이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광고하는 상품, 내가 아는 상품 이런 것들을 그냥 구매했다면은 요즘에는 하나의 세그먼트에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선택도 쉽지가 않고 과연 이게 어떤 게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것일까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궁금증도 생기고, 나아가서는 아예 그냥 누가 좀 나를 좀 분석해가지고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뭔가를 좀 추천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니즈들도 생겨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건 푸드테크 쪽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디지털 헬스케어 영역에서는 개인 맞춤 영양관리 이런 쪽으로 많이 이제 활용되고 있는 걸로, 이런 개인 맞춤 디지털 헬스케어 쪽에서 구성하는데 핵심 요소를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데이터에 대한 수집, 그리고 그거에 대한 분석, 그리고 그 분석된 결과를 기반으로 나한테 최적화된 어떤 솔루션을 제시하는, 이게 이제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뒤에서 소개드릴 저희 사례나 뭐 다양한 산업계 사례들도 비슷한 궤를 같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 세 가지 소개드릴 건데요. 개인 맞춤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 중에서 LG생활건강하고 같이 했던 서비스 사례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모바일 앱을 통해서 라이프로그라든지 건강검진 체성분 유전자 분석 결과, 피부 검사 결과 이런 것들을 그 개인의 건강 상태를 측정을 하고요. 그 개인에게 맞는 생활 습관이라든지 식습관 이런 것들을 추천해주고 가이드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만든 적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LG생활건강은 네이처 컬렉션이라고 하는 오프라인 매장도 있기 때문에 그쪽하고 연계된 어떤 사업 모델도 시도하려고 이렇게 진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KGC 인삼공사랑 같이 진행했던 사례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개인의 건강을 분석하는 방식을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좀 분석을 했었습니다. 과거라는 것은 사실 뭐 과거는 아니고요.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태생의 나의 어떤 건강적인 특성을 좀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서울대학교랑 같이 만든 건강 설문을 통해서 현재 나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진단을 좀 해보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래 발병 위험도를 예측하는 인공지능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미래에 발병할 병들의 위험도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봄으로써 과거와 현재, 미래를 분석해보고 거기에 맞는 맞춤 건강 컨텐츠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나아가서는 KGC 인삼공사가 하려고 하셨던 건기식 사업 쪽에 그 상품들을 추천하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뱅크샐러드랑도 협업을 했었는데요. 뱅크샐러드가 원래는 이제 금융 서비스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건강 쪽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시면서 처음에는 이제 유전자 분석을 무료로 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용자를 유입시키고 성공적인 마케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후속으로 저희랑 질환 위험도 예측 솔루션을 가지고 건강 쪽 사업을 더 확대해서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수집된 건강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금융상품이라든지 보험상품 이런 것들을 추천해주는 그런 사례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 이런 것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게 나한테 맞고 나한테 좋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광고하거나 셀럽이 추천하는 그런 것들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에이미 랩스의 에이미 서비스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제형이라든지 뭐 나의 선호까지 포함해가지고 나의 건강 상태와 함께 영양제를 추천해줘서 영양을 관리하는 그런 개인 맞춤 서비스 사례이고요. 그 다음에 또 재미있는 사례로는 이제 닥터 다이어리의 글루더트 같은 경우가 있는데, 현대인들이 병이 생기고 살이 찌고 하는 이유가 먹어서 만든 에너지에 비해서 이제 소비하는 에너지가 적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그 에너지원인 당에 대한 컨트롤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해보자. 그래서 원래는 연속 혈당 측정계를 착용을 하고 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데, 원래는 이게 당뇨병 치료나 뭐 이렇게 당뇨 관리를 목적으로 쓰던 것을 다이어트로 활용한 사례라 좀 재미있다고 볼 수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이런 측정 디바이스를 통해서 나의 상태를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는 맞춤 처방을 한다는 면에서 개인 맞춤 서비스 또 사례로 하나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알고케어 같은 경우도 나의 몸 상태를 보고 내가 오늘 먹어야 되는 영양제를 제조해주는 그런 서비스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양한 시도들이 국내에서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해외에서도 뭐 루미 헬스라는 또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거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서 나의 활동량이나 수면, 뭐 나의 생활 패턴, 생활 습관들 이런 것들을 수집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어떤 건강 미션들을 제공하고 그걸 수행하면 이제 리워드를 주는 이런 서비스들이 있었고, 또 데이투 같은 경우는 당뇨병 환자 대상의 AI 맞춤 식단을 제공하는 뭐 이런 서비스들도 있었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건강 분석을 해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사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뭐 푸드테크 관련돼서는 한 두 가지 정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서울대학교랑 같이 하고 있는 개인 맞춤 식이관리 플랫폼 과제에서 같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 과제를 통해서 식품이나 레시피, 영양 이런 DB들을 구축하고 그 DB를 기반으로 맞춤 식단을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고, 또 그런 식단들을 편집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툴들을 만들어서 공공에 이제 제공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과제하고 있고요. 또 신장 환자 대상으로 영양관리 서비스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신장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영양을 잘못 관리했을 때 오히려 신장이 안 좋아지거나 아니면 뭐 병원에 가야 된다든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단계나 그다음에 뭐 영양 상태 그리고 다른 병의 유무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개인의 그런 관리 어려움을 저희가 이 서비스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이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인 맞춤을 하려고 보면 아까 시작 그 점에서 말씀드렸지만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 중에서는 또 건강 데이터들은 이제 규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이런 건강 데이터 접근에 대한 규제들을 조금 완화해 가면서 또 이런 산업들을 육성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트렌드는 계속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이런 개인 맞춤 건강관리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를 잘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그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걸 하려고 하는지 일단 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떤 이런 서비스를 하고자 하는 회사나 뭐 기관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규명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활용 가능한 추가 데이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전체 토탈 플랫폼 이런 것들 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진 또 기술들 좀 설명드리면, 저희가 뭐 앞에서 말씀드린 인공지능 기반의 질환 예측 솔루션이라든지 건강 상태에 맞는 맞춤 운동 처방을 제공하는 그런 솔루션들을 저희가 자체 개발해서 사업화하고 있는 그런 역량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다수의 헬스케어 사업들을 구축하고 운영했던 그런 경험들 가지고 있고, 또 저희가 좀 특이한 점이라면 의료기기 제조사 두 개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료기기 하드웨어와 그다음에 저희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역량을 결합해가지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인공지능 그 질환 예측 솔루션 만들 때 국민의 그 건강검진 결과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만들었던 사례고요. 다양한 이제 사례들을 좀 말씀드렸고, 여기 계신 많은 뭐 기업분들이나 그 기관분들도 이런 개인 맞춤 서비스를 이제 만들고자 하실 텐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지고 계신 데이터들, 그리고 추가로 확보해야 되는 데이터들 이런 것들 잘 정리하고 또 저희 셀바스 AI와 같은 좋은 파트너랑 같이 한다면 훌륭한 개인 맞춤 서비스 솔루션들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